여기는 만두라 BCF입니다. 만두라 BCF. 두 번째죠, 두 번째. 다들 햇빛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강한데도 불구하고 반팔티를 입고 오셨네요. 반팔티. 안에 시원하다. 안에 시원하다. 아, 뽕돌을 사야 되죠. 어? 우리 집 있는 거. 이거 우리 집 있는 거. 오늘 이제 오징어 잡으면 저거 다 위에서 구워 먹으면 돼. 잘 준비 다 하고 왔지?
아니, 저는 내일 출근해야죠.
너 내일 출근해야 돼? 출근해요, 내일? 야, 근데 왜 오늘 왜 오자고 했어? 피곤하지 않냐? 아니, 저거 사면 안 돼, 저거 사면 안 돼. 그 봉돌만 있는 거 사야 돼. 지금, 한국인 사람도 여기 또 왔네요, 낚시하러. 그죠? 방송 찍고 있습니다, 형님. 최대 프랜차이즈 낚시 매장입니다. 뽕돌이 여기 있네요.
그거 반 나눠지는 거 어디 있을까?
반 나눠져 있는 거.
응, 이거 하나 사자.
너무 작지 않습니까, 이거?
그럼 네가 고르든가요.
아니, 물어보는 겁니다. 저희는 초보잖아요. 두 개를 사는 게 어떻습니까? 어차피 이게 쪼개진 거랑,
아니야, 이거 해약 사가지고 가벼우면 두 개 달고 하면 돼.
아, 그럼. 근데 이 구멍 달린 거랑 쪼개진 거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형님?
묶기 싫으니까.
아, 묶기 싫어서.
쪼개진 거는 그냥 이게 손으로 이빨로 그냥 눌러버리면.
아, 그런 게 있었군요. 그다음에 바이트 사야 되죠, 저희?
아, 머리 아프지.
형님 또 물 많이 안 드신 거 아닙니까? 예, 가면서, 아, 집에 물 좀 들고 올 걸, 그러면. 야, 오늘 잡아야 되는 거.
크라켄.
우리 오늘 잡아야 되는 거.
뜰채 없어도 되겠어?
그렇게. 없어도 되지. 손으로 잡으면 돼. Squid. 아, squid란다, 이제. 저희,
새우 샀더라, 새우.
새우는 너무 금방 떨어져.
미끼를 사야 됩니다. 미끼. 오징어 냄새 좀 심하긴 하지.
근데 새우는 진짜 금방 떨어지거든. 새 사가볼래?
뭐, 저는 오늘 릴 낚시는 안 할, 아, 그 낚시는 안 할 거니까.
냄새가 좀 심하죠, 이거는. 싫어. 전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가는 게 이런 새우인데 하나 가지고 가능하겠습니까? 아, 하긴 뭐 어차피 저희가 미끼
참치. 상어 노릴까요, 상어?
생선 대가리도 있네요. 이 정도면 됐습니까, 형님?
졸라 무겁다 이거.
아, 이거 비싼 거. 이게 170불, 170불짜리인데 일단 제가 한번 오우 씨, 뭐 그냥 막.
역시 시마노인가?
아, 시마노가 이게 일본 브랜드 아닙니까?
응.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에요.
시마노랑 다이와 이게 유명해.
오, 여기 다이와 있네. 이것도 일본 건가요, 그러면? 아, 저희가 아직 그 낚시 초짜라서 이런 것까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바다낚시.
아우, 좋다 이거.
두꺼운 초리대 앞대가리.
이거 뭐가요?
초리대 앞대가리.
아,
빠지면 하는 거예요?
그런 거.
어쨌든 저희 오늘 살 건 다 샀으니까 갑시다. 그 바늘이랑은 다 여분이 있나요, 저희가?
그 바구니에 있지 않아?
뭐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아마 있겠죠?
아마?
하나 사는 게 낫지 않나? 저희 그때 많이 소모했을 건데.
이게 제일 조그만 거야.
아, 이게 조그만 거예요?
응.
이거 이제 이게 잘라가지고
와, 이거 뭐야? 되게 귀엽다.
루어예요?
이거는
이거 뭐야? 오리너구리 아니야 이거? 오리너구리처럼 생겼어. 그지? 오리너구리다.
그러네요. 이거 이제 뭐를 위한 그거죠? 이것도 squid인가요?
모르겠어. 이것도 루어인데. 와, 이런 거 집에 하나씩 사놓고 장식해놓고. 그건 아닌 것 같고.
아유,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바늘을 조그만한 거 하나 살까요? 아, 근데 이거 사지 맙시다. 그냥 갑시다. 그냥 갑시다. 그냥 가.
왜?
저희는 오늘 그냥 오징어로 올인 할 생각으로 가는 겁니다. 이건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저 새우는. 아, 우리 송장군 등발이 그냥. 어쨌든 계산을 하고 이동하러 갔습니다. 끝.